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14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읽고요. 전체 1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을 좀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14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이 약한 이를 받아들이고 그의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믿음이 약한 사람은 채소만 먹습니다. 먹는 사람은 먹지 않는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사람은 먹는 사람을 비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도 받아들이셨습니다. 아멘. 로마 교회 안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는지에 대하여 우리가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로마 교회가 가지고 있던 어려움이 무엇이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실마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분명 로마 교회는 그 안에서 구성원들 간의 불화를 겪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 불화는 고린도 교회와 같이 교회 안에 있었던 분파주의로 말미암은 것은 아니었어요. 아마도 이방인 그리스도인과 유대계 그리스도인 간의 이해의 문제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바울 사도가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이 믿음이 강한 사람은요, 이방인 그리스도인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약한 사람, 이 믿음이 약한 그룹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었을 것으로 보여요. 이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은 대부분 어린 시절부터 구약 율법을 깊이 사랑하고 교육받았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대체로 먹는 것과 그리고 종교력이라고 불리는 특별한 날을 지키면서 오랜 기간 살아왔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오랜 기간 이런 문화 속에서 자라왔던 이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라고 믿고 모시며 살아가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동안 평생을 지켜왔던 예를 들면 유월절을 단숨에 칼같이 잘라내기란 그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유월절 기간이 가까워 오면 아마도 먼저 몸이 반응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는 그런 몸의 반응 말입니다.
이렇게 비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 오랜 기간 제사상을 차려왔던 가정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정에 임하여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가정 된 겁니다. 이런 경우 이제 제사는 추도식이라는 예배로 대체가 되지요. 그럼 이때 사실 음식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가족들이 모여서 예배 후 다과를 하거나 간단히 식사할 수 있는 정도로만 준비하면 되는 일이죠. 그런데 그동안 제사상을 차려왔던 이 몸에 배인 습관이요, 여러분 하루아침에 끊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힘들여서 거하게 음식을 준비하는 가정들이 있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실제로도 그런 그리스도인 가정들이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런 경우 여러분, 그 음식들은 미신적인 의미로 만드는 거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요, 믿음의 신앙을 고백하는 가정들입니다. 그동안 해왔던 몸에 배인 습관이 남아서 그렇게 음식을 장만하였을 뿐입니다. 로마 교회 안에서 일어난 일들이 저는 바로 이런 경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음식법이나 종교력을 지켰던 이유는요, 이런 것들을 지킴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뭔가 의로움을 얻으려고 했던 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을 자신들의 구세주로 믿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는 것을 이들은 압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음식과 종교력이 구원받음에 필수적이라고 여기지 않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만약 여러분 그렇지 않았다면요, 바울이 이들에게 이렇게 너그럽게 이야기하지 않았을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렸듯 이들의 이런 행동은요, 그저 정서적인 전환의 어려움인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모든 음식이 깨끗해졌으며 모든 종교력 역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되었다는 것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머리와 논리로는 이 사실을 받아들였지만 그동안 살아왔던 정서가 있잖아요. 그것이 하루아침에 전환이 일어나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방인 그리스도인은 지적인 전환, 정서적인 전환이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보다 훨씬 쉬웠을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그 전에 음식법이라든지 종교력에 얽매여서 살아본 경험이 없습니다.
이들은 사실 어떤 의미에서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었다라는 이 표현보다는 옛 언약의 시대에 율법과 종교력에 매어 살아본 적 없는 흰 도화지와 같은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것이 좀 더 맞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므로 지적인 전환, 정서적인 전환이 쉬웠을 뿐입니다. 그런데 로마 교회 안에 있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몇몇이 이 믿음이 약한 이들이라고 불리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을 업신여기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반대편에 있는 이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반응했겠어요? 믿음이 연약한 이들이라고 불렸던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틀렸다고 동의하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어떤 의미에선 자신들이 저 믿음이 강한 자들이라고 말하는 그들보다 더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자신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알아서 오히려 나는 이런 것까지 순종한다. 그리고 이런 것이 올바른 경건의 태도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믿음이 약한 그룹이라고 불렸던 이들은 믿음이 강한 그룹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을 비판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3절을 보면 이 업신여기다 그리고 비판하다라는 두 단어가 번갈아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먹는 사람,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먹지 않는 사람, 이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업신여긴다는 거고요. 믿음이 약한 사람이라고 불리는 이 먹지 않는 사람은 먹는 사람을 이제 비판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 그룹이 서로를 향해서 비난의 화살을 지금 쏘아붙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교회 안에서 한 편은 업신여기고 한 편은 비판하는 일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면 여러분, 그 교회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불화가 일어나고 나아가 뭔가 깊은 균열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로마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났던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은 2000년이 지난 오늘날의 교회 안에서도 지금도 발견되는 그런 모습들 아닙니까? 이와 같은 교회 안에 일어나는 불화를 막기 위해 바울 사도는 2절부터 12절 그 사이에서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환영하시고 받아주신 사람이라는 것을 서로 잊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둘째는 하나님께서 각 성도의 주님이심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 되시지만 또한 저 앞에 있는 믿음이 약한 또는 믿음이 강한 이의 주인이시기도 하다는 거죠. 그러니 남의 종을 서로 업신여기지도 말고 비판하지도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은혜 가운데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우리 각자가 서게 되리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가르침이에요. 이 말씀은 은혜 없이 정죄하는 우리의 심판을 저들이 받는 게 아니라 은혜에서 비롯되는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로가 각자가 서게 될 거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이유들을, 이런 가르침을 기억함으로 교회 안에서 서로를 업신여기고 비판하는 이 불화와 갈등의 일을 없애라는 것이 오늘 사도 바울의 가르침이에요. 저는 이 세 가지의 바울 사도의 가르침을 한 가지로 우리가 기억하고 실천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언제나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끔찍하게 사랑하시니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교회 안에 불화와 갈등 그리고 분열이 일어나는 것을 가슴 아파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을 일으키는 모든 불씨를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십니다. 업신여김과 이 비판함이 우리의 말과 마음의 태도에서 일어나려 할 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끔찍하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교회를 끔찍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교회 안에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진 그 연약한 연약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리는 그 사람의 그 겨자씨만한 믿음, 여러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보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 겨자씨만한 믿음을 업신여기냐라는 거죠. 교회는 또한 하나님의 아들의 피값으로 지어진 거룩한 모임입니다. 어떤 사람도 내 옆에 성도를 위해 피를 흘린 적 없습니다. 피를 흘리신 분은, 그래서 값을 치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저뿐만 아니라 내 옆에 그 믿음이 약한 성도까지 끔찍하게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모인 믿음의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이 넘치는 사랑에서 제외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을 업신여기려는 그 마음의 태도, 비판하려는 마음의 태도를 버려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랑과 자비와 은혜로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십시다. 사랑으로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람들마다 얻게 된 그 지식을 정서적으로 전환하는데 각기 다른 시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단지 이 눈에 보이는 현상만을 보면서 교만하게도 사람들의 믿음과 신앙을 판단하는 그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판단하는 사람들 아닙니다. 또 그런 자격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주님, 오히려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고 서로를 사랑하는 그 책임과 의무를 가지게 된 사람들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주님, 서로 사랑함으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교회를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가도록 노력하는 그 자리에 또 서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